아이브이도 안 아프게 맞을 순 없나?
따끔합니다. 아이브이 할 때 늘 하는 말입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아이브이는 그냥 환자가 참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사 삽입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꼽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살바 요법, 두 번째는 아이스팩 적용입니다. 이렇게 숨을 들이쉬고 참고 있으면 됩니다. 어, 흉곽 내 압력을 상승시키면 척수 수준의 통증 전달을 억제하고 심리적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기전이라고 합니다. 발살바 요법보다 더 쉽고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스팩 적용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보이는 아이스팩 있잖아요. 그것을 주사 부위에다가 일 분 정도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가운 거를 대면 혈관이 쪼그라들지 않을까?
문헌에 따르면 일 분 정도 적용할 때는 오히려 정맥이 확장된다고 합니다. 아이브이를 더 쉽게 할 수 있대요.
총 세 명의 간호사에게 그냥 아이브이, 발살바 요법 아이브이, 아이스팩 아이브이 세 가지 방법을 각각 적용해봤습니다. 결과는 다르게 나타났지만 분명한 것은 여러 연구에서 발살바나 아이스팩의 아이브이 통증 감소 효과는 있다는 것이고 단점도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실제로 임상에서 아이스팩을 잠깐 적용해서 어떤 할머니의 아이브이를 촥 했었는데 그 할머니가 아이고, 이 청년은 주사도 안 아프게 놓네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뿌듯했어요.
아픈 것은 아픈 것이지만 당연히 아프다고 아무 노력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당연하게 여겨오던 것들을 당연하지 않게 생각하는 것, 그것도 환자의 시선으로 사소한 차이를 만들어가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